니 죽고 싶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병사들이 어?
한테 협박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육군에서 십오 년째 상담관 근무를 하고 있는 이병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공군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근무하고 있습니다. 박현선 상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군에서 삼 년째 근무하고 있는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박재경이라고 합니다.
상담관 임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장병들 개인 상담, 또래 상담병에 대한 상담 기법이나 또 인명사고 예방에 대한 교육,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는데 상담관이 적절하게 잘 해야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성고충 전문 상담관은 오 년 미만 여성 간부들에 대해서 일 년에 전반기, 후반기 의무 상담을 실시하고 있고요. 어, 사건이 발생했을 때 피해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해보면 진로 문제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와요. 자기들이 어떻게 이 시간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기 위해서 저를 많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병사들이 상담관에 대해서 예전처럼 되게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더라고요.
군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중에는 병사에게 여자친구 이야기를 물어보는데 굉장히 깊은 내용까지 물어본다거나 하면 요새 신세대 장병들은 언어적인 성희롱이야 이렇게 받아들여서 바로 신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성폭력 예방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을 굉장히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 교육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식 개선이 되지 않아서 계속 계속 이런 어려운 일들이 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상대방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조금만 염두에 두시면 감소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고 있죠.
제 같은 경우는 부모님한테 학대를 받았던 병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 상황들이 이 아이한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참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눈물이 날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들은 그 상황들을 설명하면서 저랑 또 같이 울어요. 상처가 조금 치유됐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다. 울고 나니까 오히려 더 속이 시원해진 것 같다.
제가 전방에서 혼자 근무하고 있을 때인데 이등병인데 세 번을 상담했는데 자기도 힘들면서 저 걱정을 해주는 편지를 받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상담관님 식사는 제대로 챙겨 먹는지 아버지 같아서 좋았다는 등 위로해주는 이 편지를 받고 혼자 많이 울었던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버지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녁 후에도 연락하자고 해놓고 너 연락이 없대? 사랑해! <laughs>
어, 일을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는 저희 부족함을 계속 느껴요. 다시 태어나면 이 일을 안 하고 그냥 건물주 딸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하면서 내담자를 잠깐 잃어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상담을 하다가 병사가 용변이 마렵다고 해서 상담실 옆에 있는 화장실을 이렇게 안내하고 따라가지를 않았는데 십 분이 돼서 안 오는 거예요. 내담자가 잘못된 것 같다 싶어서 상담실 건물에 있는 화장실을 전부 다 뒤졌던 적이 있습니다. 요 병사가 처음에는 소변을 보러 갔다가 대변이 마려워서 생활관으로 가서 휴지를 보고 그 앞에 있는 화장실에서 변을 보다가 방송을 통해서 나중에 찾아서 상담을 마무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다시피 사투리를 좀 많이 써가지고 전국에서 오는 병사들이 교육을 하면 제 말을 좀 못 알아들을 때가 좀 많아요. 자살 예방 교육 내용 안에 지금 혹시 뭐 죽고 싶은 생각이 있니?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니 죽고 싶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병사들이 어? 뭐 이런 황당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교육을 어떻게 마쳤는지 어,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었습니다. 근무하고 얼마 안 돼서 병장이 좀 사고로 잘못된 경우가 있어서 저도 너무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너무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그 상황들이 수습되고 나면 자책감이 드는 거예요. 병사가 보내는 신호를 내가 알아차리지 못했나? 내가 이 상황을 막을 수 있었는데 못 막았나? 뭐 이런 생각들이 들어가지고 담당관님들이 많이 힘을 주셨어요.
많이 힘들었겠습니다.
네, 많이 힘들었어요. 네.
이 자리에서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뭐 내담자한테 협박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상담관님 방귀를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도 얼굴이 그렇게 곱게 생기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를 이렇게 위협하는 병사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아니, 곱게 생겼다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초창기 이천십사 년도에 세 명으로 시작을 했어요. 세 명의 상담관이 전국을 세 지역으로 나눠서 담당을 했다 보니까 출장 지역이라던가 상담하는 횟수라던가 엄청났죠. 지금은 많이 보충이 돼서 예전에 비하면 효율적인 상담 진행과 피해자 지원을 할 수 있죠.
제가 여기 작년 칠월까지만 해도 남부지역 여섯 개 부대를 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하는 데만 한 시간 한 삼, 사십 분씩 걸리니까 이동할 때 또 사고 위험성도 높고 이래서 많이 좀 불편했죠. 지금은 제가 근무하는 탄약창 같은 경우는 한 개의 탄약창만 이렇게 집중해서 관리를 하니까 병사들 적응시키는데 또 사고 예방 활동하는데 상담관 피로도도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굉장히 지금은 여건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전문가로서 내담자가 안정감을 느끼고 정말 많은 것들을 얻어서 생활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거를 줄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는 상담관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장병들에게 불 켜진 집 같은 상담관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외출하고 깜깜할 때 들어오면 불 꺼져 있으면 되게 외롭고 쓸쓸하잖아요. 근데 어, 불 켜져 있는 집 보면 되게 안정감도 느끼고 편안함을 느끼잖아요. 어, 저한테 올 때만이라도 좀 편안할 수 있었으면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등대 같은 상담관이 되고 싶습니다. 비바람이 치던지 아니면 칠흑 같은 어두움에서도 등대를 보고 배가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등대 같은 상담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방금 하게 됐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 신세대 또는 오래 근무하셨던 좀 세대차가 있는 분들께서 화합하면서 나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안 갈 것 같은 시간 또 군대 시간 또 갑니다. <laughs> 곧 저녁이 옵니다. 네, 힘내십시오.
좋은 경험을 가져갈 수 있는 마음의 그릇만 준비해 오면 되는 곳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입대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화이팅!
대한민국 국군 화이팅!
I'll always remember that cold night you told me. We're not two, but we're gonna be three. In eight months we'll be a family.